안녕하세요, 재끼찬 구독자 여러분. 지난번에 저희 김포에서 방치견들 구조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때 함께했던 행복하게 소장님이 계신데 오늘 그 소장님 보호소에 왔습니다. 그때 함께 구조했던 재웅이와 웅이네 가족들 잘 지내는지 확인도 해보고 봉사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얘네 안 따라 나오네요.
오랜만이에요, 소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더 반갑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뵙네요.
네, 반갑습니다.
그니까요.
우리 아이들 지금 막 산책 다 갔다 와갖고 그 아이들 노는 시간이에요. 저번에 구조한 아이들 샤넬 구찌가 여기서 지금 놀고 있는 중이에요.
웅이네로 다 이렇게 지으셨잖아요, 이름을.
네, 저기는 웅이네 아이들. 얘네는 여자아이들 둘은 샤넬하고 구찌 명품견을 만들겠다. 저희 해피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짜자잔.
어?
얘네들이 이번에 그때 구조한 아이들이에요. 샤넬. 아유, 얘가 샤넬, 얘가 구찌. 겁이 많아졌어요. 너무 이뻐졌죠? 이게 사랑의 힘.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성격을 파악하려고 보니까 얘가 이상하게 얘를 잘 따르더라고. 똑같이 생겼어. 그래갖고 엄마하고 딸인가 보다 둘이 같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짜잔. 우리 웅이네.
한바탕 웃어 맞았지.
애들 때리셨다고요? 애들 때렸다고?
아니, 아까 하도 지랄해서
아, 애들을 왜 때려요, 애들을?
말을 안 들었대지. 사람도 말 안 듣는 봤는데 이게 왜 또 써? 뭐가?
가슴 아파서 이 길을 못 지나간다고요.
누가 못 들어가?
내가.
어디 여기 못 들어간다고?
아, 나 정말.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하실 거야?
아니, 아이들은.
내가 얘기하는데.
아니, 아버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요즘에는 애들 정말 잘 키워요. 잘 키우고 이렇게 키우면 안 돼.
저는 약속 지켰습니다. 찬웅이, 재웅이, 웅이, 영웅이. 애들 인식표도 다 해줬고요. 그래서 영웅이, 웅이, 재웅이, 찬웅이. 아, 일로 와. 재웅, 재웅아, 일로 오세요.
아직 우리 그 애기들 이름은 다 안 졌죠?
저는 처음에 도와주신 분들의 이름을 하나씩 따서 잘 돌보지 않을까 해서, 예, 만약에 한재웅 선생님이다, 웅이.
네. 아, 그것도 의미가 있네요. 네. 제 이름 하나 넣어주세요.
<laughs> 네.
<laughs>
나오자, 나오자. 무서워, 여기가 어디야?
아, 좀 잘생겼는데? <laughs> 이름이 웅이라서.
재웅아, 재웅아, 이리 와. 목줄도 없었어요. 쇠사슬로 해놨더라고요. 우리는 어차피 웅이네 가족이니까 우리 재웅쌤은 알고 계실까요? 찬웅쌤, <laughs> 찬종쌤, 재웅쌤. 제 찬웅이가 제일 대장이에요. 그래서 찬웅이가 영웅이를 자꾸 이렇게 한 번씩 물어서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해놨고
그때 봤을 때보다 애들이 색깔이 진해진.
되게 예뻐졌죠? 이 사랑의 힘? <laughs> 얘네들은 너무 성격이 좋아서 너무 잘 따라요. 미운 데가 하나도 없어요. 잘 놀고 잘 자고 잘 싸고, 그리고 안에다는 안 싸고 애들이 꼭 밖에 나와서 싸주고. 100% 여기서는 똥 안 싸요. 그래서 똥 냄새가 안 날 거예요, 여기는.
어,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예, 얘네들 여기서 안 넣어요.
아, 이걸 집이라고 인식하나 봐요.
그래서 얘네들은 똥 넣으면 지네들이 알아서 딱딱딱딱 들어가요.
애들 그 잘 지내는 거 혹시 그 할아버지한테 보여주셨어요?
아니, 보여주기도 아까워요. 해줘도 별로 고마운지도 모를 것 같고, 제가 그 대신 안 키우는 거는 제가 수시로 가서 하긴 해요. 어제도 다녀왔어요. 왜냐면 키우면 저 가만 안 있을 거야. <laughs> 있었어요.
비 피해는 없으셨어요?
그래서 수건을 지금 이렇게 놓은 게 요 사이로 비들이 들어와서 실리콘을 싼다고 쌌는데도 비가 내리고 저기 그릇 대놓은데도 물이 좀 새더라고요, 저 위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하다가 실리콘으로 일단 여기를 다 쌌어요. 실리콘 다 싸가지고 그래도 물이 들어와서 저쪽에도 지금 물이 좀 흐르긴 한데 그래도 얘네들은 안 젖어서 됐어요. 얘네들은 안 젖었고 봄, 여름이는 이쪽에는 물이 새가지고 이쪽에다 해놓은 거, 원래 이쪽에 있었는데 두 아이가. 그래서 저 끝에도 물이 샜었고, 근데 아이들이 있는 데는 지장 없어요. 보니까 얘가 이제 뛰어나오더라고, 넘더라고 여기를. 그러면 여기 봄, 여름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어제 그물망을 하다 한 거예요, 어제. 나오세요, 재용. 빨리 와. 나오세요, 나오세요. 빨리 나와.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그 다음에 우리 찬웅이. 찬웅이.
하루에 4번밖에 못 나가는데 놀다 오라는데도 왜 들어왔어? 유기견인 줄 알겠네. 눈곱이 왜 있을까? 응? <laughs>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하루에 몇 번이나?
두 번 줘요, 두 번. 그래서 매일 주는 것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직접, 네네네네. 이것도 섞어주시고. 우리 식사 들어가실게요. 누구부터 먹을까요? 찬웅이 집으로 가자. 일로 오세요. 두 아이는 거기다 두고. 일로 와, 재웅이. 아이고, 아이고. 재웅이 일로 오세요. 일로 와. 나가자. 옳지. 어. 재웅. 재웅아, 우리 재웅. 재웅이 누구 새끼? 이거 누구 새끼? 이거 이쁜 거 누구 새끼? 재웅이 누구 새끼? 뭐 더워. 선풍기 나오잖아. 여기 가 있을까? 시원하게.
안 더우세요?
에?
안 더우세요?
아까 제 에어컨 틀어놓느라고 많이 덥죠. 늘 샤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땀이 줄줄 나요.
그래도 아이들한테 웬만하면 깨끗한 환경 만들어 주려고 많이 노력하고, 그래서 아이들 깨끗하게 해주려고 진짜 많이 노력해요. 그 재키찬 그때 방송 가고 그거 오시면서 봤어요 라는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소장님 너무 감사했어요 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 걔네들이 얘네들이에요 라고 물어보고, 얘들 진짜 그 애들 같지 않은데요 할 때 되게 뿌듯한 거야. 아, 내가 잘 돌보고 있구나. 재키찬에서 이렇게 도와주셨는데 저희가 못 돌보면 안 되잖아요. 양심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언제든지 오셔도 아이들은 그대로, 만약에 아이가 없어졌으면 입양을 갔으면 또 입양 갔다고 제가 자랑할 거예요. 우리 뭐 웅이가 뭐 입양 갔어요 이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 그 전까지는 정말 아이들을 무조건 행복하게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엄마로서 아이들 잘 돌볼 거예요. 쌤만 언제 한번, 쌤 오세요. <laughs> 쌤 이름도 재용인데 한 대 때릴까 보다.
<laughs> 선생님 안 하시면 애 한 대 때릴 수도 있어요. <laughs>